신은 죽었다. 너의 운명을 사랑하라. 평생을 고통 속에서 살았지만 그 누구보다 삶을 사랑했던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솔직히 물어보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지쳤습니까? 이제 인생의 내리막길만 남았다고 생각합니까? 이 나이에 내가 뭘 하겠어? 라며 스스로를 동정하고 있습니까? 니체는 그런 당신에게 불같이 화를 낼 겁니다. 스스로를 동정하지 마라. 그것은 가장 나약한 짓이다. 당신이 지금 힘들고 외로운 건 당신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는 상승의 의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니체의 망치를 빌려 당신의 무기력함을 깨부수려 합니다. 나이 들면 추락이 아니라 진정한 자유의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그 끔찍한 후회의 굴레를 끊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장담컨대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듣고 나면 죽어있던 당신의 심장이 다시 맹렬하게 뛰기 시작할 것입니다. 단 칠 분입니다. 도망치지 말고 직시하십시오. 이. 낙타, 사자, 그리고 어린아이 중년의 변신. 니체는 인간의 정신이 세 단계로 변한다고 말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당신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첫 번째는 낙타의 단계입니다. 무거운 짐을 지고 사막을 걷는 낙타. 너는 마땅히 해야 한다는 명령에 복종하며 가족을 위해, 회사를 위해, 남의 시선을 위해 묵묵히 참아내는 시기. 우리의 이십 대와 삼십 대가 바로 이 낙타였습니다. 당신은 훌륭한 낙타였습니다. 그 무거운 짐을 지고 여기까지 왔으니 충분히 고생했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낙타로 살 겁니까? 이제 당신은 두 번째 단계, 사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자는 남의 명령을 듣지 않습니다. 사자는 내가 원한다라고 포효합니다. 중년은 위기가 아닙니다. 평생 남을 위해 살던 낙타가 드디어 자기 목소리를 내는 사자로 변신하는 기회입니다. 이제 남 눈치 안 본다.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 이 뻔뻔함이 바로 사자의 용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 어린아이가 되십시오. 아이는 과거를 후회하지 않고 미래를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의 놀이에 빠져 웃고 즐깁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심각해지지 마라. 인생은 놀이터다. 어린아이처럼 춤추고 노래하라. 당신은 낙타의 짐을 내려놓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제 사자처럼 으르렁거리고 아이처럼 웃으십시오. 삼. 아모르 파티, 내 운명을 사랑하라. 살면서 후회되는 일이 많으시죠? 그때 그 선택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 사람을 만나지 말았어야 했는데. 하지만 니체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아모르 파티 에머 에프에이티아이. 내 운명을 사랑하라. 이것은 단순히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같은 가벼운 말이 아닙니다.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러웠던 순간, 가장 지우고 싶은 실수, 가장 치욕스러웠던 기억조차도 그것은 내 삶에 반드시 필요했다라고 긍정하라는 뜻입니다. 고통이 없었다면 지금의 단단한 당신도 없습니다. 실수가 없었다면 지금의 깨달음도 없습니다. 당신의 모든 과거는 지금의 당신을 조각하기 위한 망치질이었습니다. 그러니 과거를 향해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라고 징징대지 마십시오. 대신 이렇게 외치십시오. 그것이 삶이었던가? 좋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자신의 인생을 통째로 긍정하는 사람만이 진정한 주인입니다. 당신의 상처마저 사랑하십시오. 그것이 당신의 훈장입니다. 사. 영원 회귀. 이 인생을 다시 살 수 있는가? 니체는 우리에게 무시무시한 질문을 던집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살고 있는 이 인생을 앞으로 수천 번, 수만 번 똑같이 다시 살아야 한다면 당신은 그 운명에 절망하여 땅을 치며 울겠는가? 아니면 이 순간이 영원하길 하며 기뻐하겠는가? 이것이 영원 회귀입니다. 가장 끔찍했던 순간도, 가장 지루했던 순간도 똑같이 반복된다는 가정. 만약 이 질문이 끔찍하게 느껴진다면 당신은 지금 잘못 살고 있는 겁니다. 남에게 끌려다니는 삶, 억지로 참는 삶을 사니까 다시 살기 싫은 겁니다. 하지만 당신이 사자처럼, 어린아이처럼 산다면 대답은 달라집니다. 그래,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천 번이라도 다시 살아주지. 오늘부터는 그렇게 사십시오. 수만 번 반복되어도 후회 없을 만큼 가장 나답게, 가장 뜨겁게, 가장 위험하게 사십시오. 내일 죽을 것처럼 살지 말고 영원히 이 하루가 반복될 것처럼 사십시오. 오. 초인 비이알엠이엔에스씨에이치 나를 넘어서는 것. 사람들은 편안함을 원합니다. 안락한 노후, 걱정 없는 삶. 하지만 니체는 그것을 경멸했습니다. 안락함을 원한다면 저기 저 가축들 속으로 들어가라. 인간의 위대함은 편안함에 있지 않습니다. 인간은 극복되어야 할 그 무엇입니다. 어제의 나를 밟고 일어서서 더 나은 나로 나아가는 과정. 그것이 바로 초인 비이알엠이엔에스씨에이치입니다. 나이 들면 쇠퇴가 아닙니다. 젊은 날의 미숙함을 극복하고 더 지혜롭고 더 강인한 존재로 나아가는 상승입니다. 멈추지 마십시오. 안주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피가 식지 않게 하십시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이 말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아직 살아있고 살아있는 한 당신은 계속 강해질 수 있습니다.
육. 마무리 춤추는 별을 잉태하라. 니체는 말했습니다. 춤추는 별을 잉태하려면 내면에 혼돈을 지녀야 한다. 지금 당신의 마음이 복잡하고 불안하고 혼란스럽습니까? 기뻐하십시오. 당신 안에 아직 꺼지지 않은 불꽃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 혼돈 속에서 새로운 별이 태어날 것입니다. 당신은 저무는 해가 아닙니다. 이제 막 떠오르는 정오의 태양입니다. 가슴을 펴십시오. 고개를 드십시오. 그리고 당신에게 주어진 이 가혹하고도 아름다운 운명을 뜨겁게 껴안으십시오. 당신의 운명을 사랑하십시오. 아모르 파티.